Vlad and Niki.
난 고양이가 좋아. 들어와요.
안녕, 블라드.
와, 정말 귀엽다.
우쭈쭈쭈쭈. 어, 고양이 정말 귀엽네.
오,
오, 괜찮아. 쭈쭈쭈.
바꿔볼까? 오, 정말 귀여워.
그래, 고양이 좋아. 쭈쭈쭈.
안녕.
안녕.
헤헤. 내 방에서는 안 돼, 안 돼. 놀자, 놀자, 척키. 가자. 유후.
랄랄랄랄랄랄랄라. <laughs> 어, 어, 정말 좋다. 귀여워, 귀여워. 아우! 음. 됐어?
척키야. 척키야, 하지마. 제발 그만해. 이렇게 해야겠어.
헉! 뭐야, 내 스커트가 찢어졌어. 아이, 키티.
어? 척키야, 깨우지 마. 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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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. <laughs>
귀여워, 귀여워.
Okay.
헉! 내 꽃이. 음, 안 돼, 안 돼, 키티. 고양이 돌려줄게.
강아지 돌려줄게. 잘 가, 안녕.
어, 우리 강아지 보고 싶었어. 쭈쭈쭈쭈.
고양이가 좋아.
음,
누구는 강아지를 좋아하고 누구는 고양이를 좋아해. 나는 고양이가 좋아.
나는 강아지. 안녕.